지금 친구 기다릴 동안 학점 인정 때문에 교학팀 갔다가 여기 앉아서 다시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PMS 기간이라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아. 다행히 어찌저찌 처리는 됐고 배고파서 이거 먹으려고요. 저희 이거 참여할 거예요. 저희 다 해서 이거 키링 받았어요. <laughs> 저희는 길 모르는 편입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끼리 학교 투어를 하는 중입니다. 오. 아, 얘 스낵면 먹는데요, 여러분. 저는 짜파게티.
우리 엄마도 스낵면 좋아하는데.
<laughs> 나는 이거 먹는단 말이야. 너도 한강라면 먹어, 얼른. <laughs> 저희는 결국 카구리랑 마라샹구리를 먹게 되었어요. 맛있어요. 지금 저희 또 길 잃어가지고 이상한 <laughs> 이런 체육실 기구들이 나왔어요. <laughs> 여긴 어디? 여러분, 저는 맥도날드 먹고 지금 줌바 댄스 하러 왔어요. 아자, 아자, 아자. 저희는 지금 다 끝내고 왔어요. 너무 힘들다. 붓기가 쏙 빠졌다. 다들 위너스타짐 줌바 댄스 하러 오세요. <laughs> 찌니.
수업 끝나고 이제 학식 먹으러 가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일교차 때문에 추울까봐 검정 패딩이랑 그 다음에 얇은 청자켓 그리고 흰색 이너티 입어줬고 바지는 <laughs> 검정 바지 입었어요. 저는 지금 서연이랑 수다 떨고 있어요. 서연이의 이거 좋대요. 너무 조용해서 순간.
들려요.
오, 아무것도 없어요. 너 그 과자 우리 그거 보여주자, 이거. 이게 뭔 줄 아세요? 서연이의 간식 박스. This is mine. 맞아? This is mine? 영어 맞는 말이야? <laughs> 지금 우리 speaking 학원 다닐까?
언니 자신감 가져. 언니 토익 만점이잖아.
Good. <laughs> 이렇게. 맞아요. 저 만점 원하는 사람. 야, 우리 진짜 앞으로 이 시간마다 토익 공부할까?
앞으로 이러고 있어.
<laughs> 아니, 야, 진짜로. 내가 볼 때 우리 수업하고 올게요.
내가 보고 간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여러분 집에 왔어요. 다들 통학 어떻게 하시나요? 이거는 너무 힘들어서 택시 탔는데 택시 아저씨가 1,000원을 이렇게 주신 거 있죠? 내일도 화이팅!
출석을 아주 중요시.
너무 배고파서 1,000원짜리 크로와상 사 먹었어요. 아, 오, 이 뭐죠? 방금 뭐죠?
아, 너무 좋아요, 교수님. 교수님 사랑해요. 늦게 맞춰주셨지만 사랑해요.
이제 다음 수업 열심히 들을게요.
막 올릴 때 한꺼번에 막 몰아서 올리고 막 열심히 별로 열심히 안 해서.
오늘은 4일차고 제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제가 힘들다, 되게 우울하다 이런 말을 영상에서 많이 했는데 왜 우울한지 왜 힘든지에 대한 언급이 없었어서 이렇게 짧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근데 저도 아직 100% 생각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말이 좀 어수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점은 감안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우선 첫 번째는 통학이 너무 힘들고 전공 공부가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비동일계로 왔다 보니까 힘들 건 알았는데 이 정도로 좀 되게 딥하고 어려울지는 몰랐던 것도 맞아요. 이 화학이라는 분야가 이 단계가 확실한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1단계도 없는데 막 10단계 걸 배우려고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뭐 수능 특강 뭐 아니면 다양한 문제집부터 해가지고 다 해보려고 하는데 쉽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기초를 쌓으려고 시간을 쏟으면 결국에는 이 중간고사를 놓치게 되는 느낌? 어쨌든 공부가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제 편입생 동기들 중에서 비동일계는 그렇게 많지 않고 대부분 동일계거나 뭐 준동일계 이렇게 있는데 그 친구들은 잘 따라가고 나쁘지 않아, 괜찮은 것 같아, 열심히 해볼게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그냥 저는 그게 아니니까 친구들이 부럽기도 하고 또 나만 너무 뒤처지는 것 같고 나만 바보 같고 또 그런 생각이 드니까 힘들더라고요. 통학 때문에 몸도 지치는데 뭔가 정신적으로도 그게 힘드니까 좀 우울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전과로 눈을 돌리게 됐거든요. 근데 저는 처음에 학교를 입학을 했을 때 전과 기회가 있는 건 알았으니까 전과를 할 수 있으면 내가 언론에도 관심이 있었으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라던가 연구원 쪽에도 관심이 있었으니까 바이오 신약? 약간 이쪽으로 가볼까 했는데 이 둘은 TO가 없거나 아니면 컷이 높은 거죠. 어쨌든 이것도 성적 순으로 자를 테니까. 그래서 그냥 이 전공에 뼈를 묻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전과를 해야겠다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들었던 생각이 제가 너무 도망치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호학과 때도 힘들어서 저는 어쩌면 도망친 거고 그 학과를 포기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도 뭔가 내가 끝까지 노력을 해봤나? 끝까지 노력도 안 해보고 그냥 또 도망칠 궁리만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니까 나는 도망치는 패배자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좀 우울했고 또 스스로 좀 약간 자괴감에도 조금 빠졌고 눈물 날 것 같아. 대박. 자괴감에도 좀 빠졌고 제가 작년부터인가 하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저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기자, 언론 쪽 일을 엄청 하고 싶었고 진짜 제 친구들 웬만하면 다 알고 있거든요. 제가 그렇게 기자를 하고 싶어 했다는 걸. 근데 작년부터 내가 뭐 하고 있지 싶은 거예요. 나이는 나이대로 먹어가는데, 그리고 제가 25살이면 제 친구들은 이제 대부분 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했단 말이죠. 거의. 저처럼 아직 대학생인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대학원 제외하고는 진짜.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막연히 너무 부럽기도 하고 또 그냥 너무 작아진 거죠. 이게 남들과 비교해서 시작되는 건데 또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나는 아직 대학생인데 근데 아직 진로도 없고 근데 나이는 나이대로 먹어가고 뭘 해야 할까? 그러니까 나는 또 도망치는 사람인 거고 여기서 또 도망치면 또 방법은 있을까? 또 도망친 곳에서 또 도망치지 않을까? 그럼 나는 결국에 못하러 여기까지 왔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조금 어제가 가장 제일 힘들었는데 어제는 제가 약간 전적대회를 포기한 것도 약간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게 제 약간 신념 이런 건데 또 후회를 하고 있고 또 뒤처지는 것 같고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약간 내가 너무 패배자 같고 이 대한민국에서는 25살 이렇게 진로 없는 사람을 받아주지 않는데 저는 좀 그런 사람인 것 같으니까 너무 우울하더라고요. 근데 어제 좀 맛있는 거 먹고 엄마랑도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너무 많은 욕심이 있었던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정규 4년제를 너무 오고 싶었으니까 여기 오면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단계별로 하나씩 해 나가야지 한꺼번에 하려고 그러면 이도 저도 되는 게 없잖아요. 근데 저는 막 마음만 급한 거야. 졸업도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것도 하고 싶고 막 저것도 하고 싶고, 아 맞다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런 게 너무 많으니까 스스로 좀 벅찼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엄마도 하나씩 하자. 그리고 그 누구도 너한테 진로를 찾으라고, 그리고 이걸 하라고 강요한 것도 아니니까 그냥 너가 잘 생각해보고 하나씩 퀘스트 깨나가듯이 하면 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저는 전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화학은 <laughs> 포기하기로 했고요. 그 대신 복수전공인 생명공학 쪽은 이게 화학이 너무 힘드니까 오히려 생명공학 과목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공학 복전은 좀 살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살리고 주전공은 아마 전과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전과 하려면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토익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편입생만 토익을 보는 건가? 재학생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서 토익도 한 번은 다시 보면서 좀 고득점을 만들어 보고 싶기도 하고, 봐봐 이것도 이제 말하면서 근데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졌어. 그래서 제가 그러면 최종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진로 찾기입니다. 제가 언론 쪽 꿈이 엄청 오래 있었으니까 이 꿈이 사실은 아예 없어지진 않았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을 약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드라마도 조금 봐보고 여러 가지 체험도 많이 해보고 뭐 서포터즈 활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주로 해보려고. 너무 성적에만 목 매지 말고. 뭔지 알죠, 여러분? 네, 이렇게 조금 우울했고요. 또 말이 엄청 우스순하고 그런 것 같은데 자막에서 알아서 혜진이가 잘 설명해주고 있겠죠? 그냥 이제 확실한 진로가 없으니까 이리저리 많이 흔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좀 확실한 진로를 찾아보고 싶다. 이게 제 가장 큰 목표인 것 같고 이 목표를 위해서 하나씩 단계를 깨나가 볼까 합니다. 네, 이제 저는 아마 생일이니까 데이트를 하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저처럼 뭐 진로를 찾지 못했거나 좀 이렇게 우왕좌왕 헤매고 계신 분들은 제 영상 보면서 우리 같이 하나씩 퀘스트 깨나가면서 이렇게 해보자고요, 여러분. 늦지 않았다 생각합니다. 이걸 보고 있는 모든 01년생분들 화이팅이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나이 많아도 꿈이 없어도 뭐라 하지 마세요. 이미 스스로 충분히 힘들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성장하고 있다는 하나의 증거라 믿고 다시 열심히 달려볼게요. 뭐부터 하지?